I love you. 듣고 있나요? 다들 너무 열심히 하세요. 한국 사람들 너무 열심히 해요. 어떻게 저 한국 사람들이 열람실 이런 건 있잖아요. 열람실에 가면은 비워있는 데가 없어요. 맨날 사람들이 열람실에서 계셔. 안녕하세요. 태국에서 온 뱀뱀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한국은 일단 여행으로 한 번 왔었어요. 예전에 이모랑 둘이 왔었거든요. 그때 와가지고 도시 자체가 너무 좋아요. 너무 깔끔하고 너무 날씨도 좋고 남자들도 약간 잘생기고 해서 <laughs> 여기 유학을 와야 되겠다. <laughs> 아니요, 장난이고요. 장학금 공고가 떠가지고 친구가 너 이원 지원해보지 않을래 해가지고 지원하고 네, 여기까지 왔네요. <laughs> 여행은 13, 12년 정도 왔었어요. 그리고 유학으로 왔을 때는 2015년. 2년 동안 공부도 하고 장학금을 위해 열심히 공부도 하고 이래요. 그러니까 외국을 처음 오는 게 한국이었어요. 그래서 인상이 깊었나 봐요. 아, 맞아요. 이것도 친구 덕분에 공고가 올라오길래 그래서 그때 싱글이었거든요. 그때 되게 힘들었던 시절이었습니다. 남친이랑 헤어져가지고 나 이거 나가보지 않을래? 해서 바로 지원했습니다. 재밌어요. 재밌는데 엄청 스트레스 받아요. 한국어 때문에. 들어갔는데 저 외국인이 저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다른 오빠 언니들이 막 진짜 저를 잘 챙겨줬지만 그래도 저만의 불안이 있어가지고 힘들었어요, 그거. 당연하죠. 이거 가족한테 보여주려고 나갔던 거예요. 왜냐면 태국을 못 들어가니까. 그래서 TV에서라도 내 얼굴 좀 봐라 이러세요. <laughs> 반응이 너무 좋으셨어요. 노래하는 장면을 보고 되게 많이 인상이 깊으셨어요. I love you. 듣고 있나요? 그때 TMI 말씀하자면 찐 사랑이었어요. 그때. <laughs> 찐 리얼 빠졌음. <laughs> 그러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그러면 큰일 나. <laughs> 와, 그때도 손도 엄청 떨려요. 이렇게. 아, 잘하네. <laughs> 칭찬해, 뱀뱀아. <laughs> 힘들었어요. 사실 그때 제가 말할 때는 발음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죠. 노래할 때는 되게 어색해져요. 그래서 방법을 알려주세요. 아나운서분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펜을 이렇게 앙 물고 그리고 그냥 가사를 읽어요. 그런 식으로 연습을 했었습니다. 오케이. 이 노래 부를게요, 그러면. 하나, 둘, 셋. I love you. 듣고 있나요? Only you. 눈을 감아봐요. 바람이 흩날려 온 사랑 whenever, wherever you are.
아, 너무 잘하시는데 진짜요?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지금은 취미라고 볼 수 있죠. 예전엔 되게 열심히 학교 대회 이런 것도 많이 나가고 그랬는데 집 문제 때문에 이제 접하게 되고 공부만 집중을 하다가 노래는 그냥 자연스럽게 취미가 돼버리는 것 같아요.
원래는 꿈이었어요.
네, 꿈은 가수. 아직은 계속 취미를 하다가 만약에 기회가 생기면. <laughs> 그리고 사실 K-pop 이런 거 유행하잖아요. 저는 미디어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막 이런 인더스트리 어떻게 키워나가는지 이런 거 공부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학당을 1년 정도 쭉 다니고 이대 어학당에서 그리고 1년 다니다가 이제 고려대학교 미디어학부를 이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. 지금 6년 됐습니다. 6년. 너무 길다. 어머. <laughs> 공부하는 건 어려웠어요. 다들 너무 열심히 하세요. 한국 사람들 너무 열심히 해요. 어떻게 저 한국 사람들이 열람실 이런 건 있잖아요. 열람실에 가면은 비워있는 데가 없어요. 맨날 사람들이 열람실에서 계셔. 공부 거의 하루 종일 할걸? 하루 종일 하고 근데 그래도 열심히 놀고 몸이 몇 개인지 진짜 궁금할 정도로 술 같이 먹다가 아침까지 먹는 게 충격이었어요. 여기 와서 처음 접해본 게는 그냥 거의 24시간 술 먹는 그런 거예요. 문화. 2차, 3차, 4차까지 있고 이제 해가 떴다 그러면 해장하고 그렇게 하고 잠도 안 자고 그냥 바로 1교시 go. 저 그런 거 못해요. 체력 자체가 안 돼. 그런 이렇게 사이클인 게 좀 신기했었어요. 당연히 고연전이죠. 당연히. 연고전은 세상에서 있나요? <laughs> 고연전 네 했어요. 고연전 저 춤 췄어요. 저희 춤 동아리 KUDT라고 하잖아요. 연대 쪽도 하리라는 동아리가 있었어요. 항상 rivalry예요. 댄스 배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저는 한 번만 참여를 했었어요. 한국 문화를 사랑하신다면, 한국어를 배울 생각이 있으신다면 오세요. 재밌어요. 엄청 많이. 진짜 얻을 게 더 많고 약간 재밌게 노는 그런 문화가 너무 좋아요, 일단. 그런데 그냥 재밌게 놀기만 하면 안 돼요. 열심히 공부도 하셔야 되고 놀기만 하는 나라는 아닙니다, 여기. 아니, 제가 혼잣말을 너무 많이 해요. 집에서 있으면 진짜 드라마 찍는 듯이 거울 보면서도 막 오늘 설 풀면서 그런 것도 많이 하고 처음에 약간 말을 아직 못했을 땐 드라마 엄청 많이 봐요. 그리고 대사 이런 것도 따라 연습해보고 그런 거. <laughs> 막 배우 지망생은 아니지만 그래도 발음 이런 거 따라 해보려고 해가지고.
어떤 대사를 많이 따라했나요?
별에서 온 그대 그것도 많이 봤고 궁, 태양의 후예 이런 것도 많이 보고 박서준 나오는 거 그냥 다 봤어요. 박서준 찐팬. 엄청 도움이 돼요. 뭔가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던 단어나 억양이라든가 이런 거 다 따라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그것도 일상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게. 콩글리시, 막도날드, passion fruit 그거 진짜 지금까지 못해요. <laughs> 콩글리시 너무 어려워. <laughs> Passion fruit, 오케이. <laughs>
그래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, 한국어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배달 문화? 네, 한국은 처음에 진짜 되게 발달됐었잖아요, 배달 문화. 그리고 지금 제가 진짜 즐기고 즐기고 사용하고 있는 거는 배민. <laughs> 완전 그냥 아 배고프다, 마트 가기 싫다, 아 커피 먹고 싶다, 바로 툭 한 시간 안에 오잖아요. 그리고 막 그냥 편의점 가기도 귀찮나, 편의점 앞에 있는데 가기 귀찮아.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주문하시면 이제 사람들 게으르게 만들어요, 한국 문화는. 그리고 핸드폰에서 모든 게 가능한 게 진짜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. 또 좋아하는 문화는 패션 문화, 뷰티 문화 이런 거는 저는 이런 쪽에 되게 관심 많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패션 이런 것도 많이 빨리빨리 업데이트 되는 느낌이 들고 길거리에 가다가도 막 다들 옷을 되게 잘 입고 어디 갈 때마다 항상 영향을 받아요. 빨리빨리 문화가 가장 커요. 가장 처음 왔을 때 짜증나고 왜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거야? 근데 이제 한국화가 되면서 <laughs> 이제 점점 빨리 문화도 제가 접속하게 되고 다른 나라에 갔을 때 아니면 집에 돌아갔을 때도 이 빨리빨리 습관이 습관이 돼버려요. 약간 지하철 기다릴 때나 아니면 버스 기다릴 때는 한국처럼 잘 안 되면은 좀 짜증나기도 하고 다 빨리빨리 문화라는 게 일할 때도 되게 빠르게 처리하시고 공부할 때도 빠르게 빠르게 그런 거는 저한테 약간 좋은 영향이 비치는 것 같아서 좋아요. 한번 여기 와서 적응을 다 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고향에 갔었을 때 다시 한번 적응을 해야 되는 느낌. 네, 그래서 적응하기가 좀 힘들어요. 지금은 6년 살았는데 한 10년까지 살지 않을까? <laughs> 좀 더 배우고 싶기도 하고 한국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아서 계속 도전 중. 방송도 더 나가고 싶고 유튜브도 더 성장시키고 싶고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좀 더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고 해서.
한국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지금은 광고 대행사 쪽 하고 있어요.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. 오늘 연차 쓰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한국을 외국인 입장으로서 한국을 어떻게 홍보를 하는지 저도 이거를 배우면서 네, 지금 되게 재밌고 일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여기까지는 저희 한국 생활에 대한 인터뷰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